Lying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esla는 방금 멕시코에 몇 대의 사이버 트럭을 배달했지만 마흔여덟 시간 이내에 발생한 두 건이 끔찍한 사고로 인해 픽업 트럭이 거의 완전히 파괴되어 마치 로켓이 착륙한 듯한 모습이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전기차와 관련된 사고에 대해 잘 언급하지 않았지만 이번에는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사이버 트럭의 수석 엔지니어는 운전자가 무엇을 하여 이러한 피해를 입혔는지에 대해 혼란스러워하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는 사이버 트럭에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테슬라 사이버 트럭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안전할까요? 그리고 이러한 사이버 트럭 충돌이 이렇게 자주 발생하는지 궁금합니다. 테슬라 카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일론 머스크와 Tesla는 스테인리스 스틸 픽업 트럭의 안전성과 내구성을 자주 홍보해왔습니다. 차체와 창문을 겨냥해 총과 화살을 쏘는 등 수많은 극단적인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실제 사고로 인한 심각한 영향에 대해서는 훨씬 더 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올해 초 멕시코에 도착했지만 Tesla가 사이버트럭을 멕시코에 인도할 준비가 된 것은 구월이 되어서였습니다. 많은 소셜미디어 게시물에는 픽업트럭이 배송센터로 이동하는 모습이 게재되었습니다. Tesla는 구월 이십오일 멕시코에서 사이버 트럭 배송을 시작했으며 이는 이 독특한 전기 픽업 트럭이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출시된 최초의 사례이기 때문에 의미 있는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러나 수량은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정된 배송 수량에도 불구하고 멕시코에서는 불과 마흔여덟 시간 만에 사이버 트럭과 관련된 두 건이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첫 번째 사고에 대해 이야기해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번 사건은 토요일 오전 여섯 시경 과달라하라 근처 이탈리아 프로비덴시아의 아메리카 에비뉴와 로페즈 마테오스 교차로에서 발생했습니다. 사이버 트럭에는 총 네 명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 소방관들은 사이버 트럭이 전복되어 거의 완전히 손상된 것을 발견했습니다. 충돌 당시 십팔 세 여성은 사이버 트럭에서 쫓겨나 보도에 쓰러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여성은 위독한 상태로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십칠 세 소녀, 십구 세 소년, 육십 세 남성 등 나머지 세 명은 여전히 차량 안에 갇혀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듯이 사이버 트럭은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어져 쉽게 부서지거나 잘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 사람을 구출하기 위해 구조대는 생명의 턱이라는 유압 도구가 필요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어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번 비극적인 사고의 원인은 사이버트럭이 매우 빠른 속도로 주행하다가 통제력을 잃고 사각지대에 격렬하게 충돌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심각한 충돌 이후 사이버트럭은 바퀴가 하늘을 향해 멈춘 채 정지하였고 여러 개의 바퀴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테슬라를 처음 운전하는 사람들에게서 이와 같은 상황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과시를 위해 도시 거리에서 시속 백사십 마일 정도의 속도로 주행합니다. 이 경우 제어력 상실이나 다른 사고 원인에 관계없이 주행 속도가 매우 빨랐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배터리 팩의 무게 중심이 낮기 때문에 트럭이 계속 뒤집히기 위해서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픽업 트럭과 관련된 심각한 사고에 대해 X의 사이버트럭이 그보다 더 강하다고 썼습니다. 머스크의 반응은 차량의 내구성에 대한 논의를 더욱 부채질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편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수석 엔지니어인 웨스 모릴은 사고의 역학을 완전히 파악하지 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시뮬레이션과 충돌 테스트에 대한 풍부한 경험에도 불구하고 사이버트럭은 대량 생산 준비가 된 이후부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외관상 종종 과소평가되지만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자세히 살펴보면 운전자가 원하는 픽업트럭입니다. 구조와 첨단 기술 면에서 다양한 인상적인 안전 기능을 갖추고 설계되었습니다. 에프 백오십 및 리비언 알원티와 같은 다른 픽업트럭과 달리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매우 견고한 서른 배 냉간 압연 스테인리스 스틸 외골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사이버트럭은 충돌 시 승객 보호를 강화하는 견고한 구조를 제공합니다. 냉간 압연된 스테인리스 스틸은 극심한 충격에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어 탑승자에게 높은 내구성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기본적으로 충돌이 발생하더라도 부상이 거의 또는 전혀 발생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단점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테슬라의 몫일 것입니다. 이렇게 강철 패널을 사용하는 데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안전기능은 충돌 경고, 자동 비상 제동, 차선 유지 기술, 특히 steering by wire를 포함한 고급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통해 물리적 내구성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이버트럭은 운전자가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한 사이버트럭 소유자는 steering by wire 시스템이 심각한 충돌을 피하는데 실제로 도움이 되었다고 공유했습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디자인 때문에 논란이 있을 뿐만 아니라 crumple zone도 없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자동차는 충돌로 인한 에너지를 흡수하기 위해 이러한 구역으로 설계됩니다. 따라서 차량 본체가 너무 단단하면 에너지가 차량의 다른 부분과 탑승자에게 전달됩니다. 간단히 말해 crumple zone이 더 크고 차량이 무거울수록 승객을 더 잘 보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이버트럭은 무게로만 평가되는 것 같습니다. 즉, 테슬라 엔지니어가 설명했듯이 이 인상은 완전히 정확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사이버트럭의 초대형 전면 캐스팅은 충돌 에너지를 흡수하고 분산시키기 위해 더 작은 조각으로 분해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심하게 파손되고 변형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전기차 사고와는 뚜렷한 차이가 있습니다. 이 사이버트럭은 불이 거의 붙지 않았습니다. 현장을 자세히 살펴보면 차량이 거의 고철 더미로 변했음에도 폭발 흔적이나 배터리 손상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배터리가 어떻게 폭발하지 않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우리는 배터리가 충돌로 인해 자연스럽게 폭발하지 않는다는 사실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전기차 사고 후 화재 위험은 일반적으로 배터리에 단락이 발생할 때만 존재하며 이는 배터리의 설계와 설치에 따라 크게 달라집니다. 안전한 설치를 통해 사이버트럭의 단락 위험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전기차가 위험하다는 두려움을 쉽게 믿지 마십시오. 이 사이버트럭이 휘발유로 구동된다고 상상해보세요. 상황은 아주 다르게 전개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사고가 발생할 경우 휘발유 차량은 전기차에 비해 화재 발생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분명히 테슬라는 성능뿐만 아니라 전기차에 대한 우수한 안전 기준을 세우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고 발생 후 구조대는 신속하게 현장을 정리하고 아스팔트 도로를 청소해 안전한 교통 흐름을 다시 확보했습니다. 사이버트럭과 관련된 또 다른 심각한 사건은 두 번째 충돌이 발생하기 불과 몇 시간 전에 일어났으며 이번에는 덜 심각했습니다. 확인된 정보에 따르면 이 사고는 십일월 일일 이른 아침 멕시코시티 산미겔 차풀테펙 인근에서 발생했습니다.
사이버트럭은 이십삼 세 남성 가수가 운전하던 중 통제력을 잃고 멕시코시티의 한 주택가 대문에 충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지 당국은 운전자가 처음에 주차된 트럭과 충돌한 뒤 콘크리트 기둥에 부딪혔다고 밝혔습니다. 또 다른 기적은 이번 사고에서 픽업트럭 운전자가 큰 부상을 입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가수는 당국을 기다리지 않고 현장을 떠났고 이는 테슬라 팬들과 아티스트 팬들 사이에서 고급 차량을 운전하는 공인의 책임에 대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사이버트럭의 전면은 거의 완전히 변형되어 매우 강한 충격을 받았음을 보여줍니다. 이 경우 차량 소유자가 전혀 낮지 않은 속도로 주행하고 있었다고 평가됩니다. 집에 충돌하기 전에 사이버트럭이 다른 차량과 충돌한 것으로 보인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충격력을 크게 감소시키지만 현실은 여전히 집에 대한 충돌이 사이버트럭의 앞쪽 끝을 철거할 만큼 강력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두 충돌이 모두 사이버트럭을 과속으로 운전할 때 발생한 개인적인 실수로 일어난 것이라고 믿습니다. 운전자가 이 차량의 빠른 가속 기능에 익숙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에이더블유디 사이버트럭은 단 사 점 일 초 만에 시속 영 마일에서 육십 마일까지 가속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 비스트 버전은 단 이 점 육 초 만에 이 작업을 수행할 수 있지만 이러한 놀라운 힘으로 속도를 잘 제어하려면 운전자의 적절한 조정이 필요합니다. 사이버트럭은 일반적인 시나리오를 뛰어넘는 가혹한 테스트인 끔찍한 충돌을 견뎌냈지만 모든 사람이 살아남았습니다. 이는 테슬라의 최첨단 엔지니어링과 안전에 대한 비전이 가장 명확하게 드러나는 증거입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에 사이버트럭에 대한 모든 투자는 그만한 가치가 있었습니다. 테슬라는 항상 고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세계의 다른 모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보호 기준을 갖춘 차량을 설계합니다. 모든 국제 안전 테스트 기관은 테슬라 차량이 제공하는 뛰어난 보호 수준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현실이 그것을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사이버트럭의 심각한 손상을 보면서 승객이 이렇게 안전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테슬라는 고객에 대한 약속을 재확인하며 이익보다 인명보호를 지속적으로 우선시합니다. 테슬라는 특정 기술적 문제를 확인한 후 이천이십사 사이버트럭 모델의 최대한의 사용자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일련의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일론 머스크의 회사는 후방 카메라 디스플레이 지연으로 인해 이만 칠천 대 이상의 트럭을 리콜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여 사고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지난 사월 초 Tesla는 잠재적으로 심각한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가속 페달 문제로 인해 수천 대의 사이버트럭을 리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유월까지 회사는 앞유리 와이퍼 및 외부 부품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또 다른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리콜은 고객을 위한 높은 안전 기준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사소한 문제라도 해결하겠다는 테슬라의 약속을 반영합니다. 비교할 의도는 없지만 사람들이 종종 사이버트럭과 비교하는 에프 백오십 모델과 충돌이 있었다면 그 결과는 훨씬 더 심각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가까운 미래에 사이버트럭 사고가 줄어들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가격이 그리 저렴하지 않고 두 번째 차량을 쉽게 구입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현재로서는 전 세계에 사이버트럭이 많지 않아 사고가 많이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멕시코에서 이 차량의 시장이 상당히 제한적이라는 점과 국경 남쪽으로의 배송이 불과 몇 주 전에 시작되었다는 점을 고려할 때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멕시코에서 불과 며칠 만에 두 대의 사이버트럭이 두 건이 대형 사고에 연루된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실은 지난해 사이버트럭이 더 많이 생산됨에 따라 충돌에 연루될 가능성도 높아졌다는 점입니다. 바퀴가 달린 이 삼각형 차량에 대한 공식적인 충돌 테스트 결과는 없지만 실제 충돌 사례를 통해 우리는 사이버트럭이 모든 타워만큼 안전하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무게로 인해 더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사망자는 단 한 명뿐입니다. 이는 사이버트럭이 도랑에 굴러서 화재가 발생해 비극적으로 목숨을 잃은 텍사스 남성이었습니다. Tesla는 올해 초 회사 임원의 성명에 따라 지난달 캐나다에서 사이버트럭을 출시하여 곧 캐나다에서 트럭을 판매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발표 이후 사이버트럭은 지난 칠월 캐나다에서 중요한 면제를 받아 전통적인 steering column 대신 steering by wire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최근 몇몇 소식통은 최초의 테슬라 사이버트럭 유닛이 캐나다에서 배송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을 목격했다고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Tesla는 사이버트럭의 돌출 각도가 기술적으로 허용되지 않는 유럽을 포함하여 보행자 안전 규정이 더 엄격한 다른 시장에서 일부 반대에 직면했습니다. 지난달 두 유럽 안전 옹호단체는 체코 교통부 장관에게 서한을 보내 사이버트럭이 다른 모든 도로 사용자에게 불법적인 위험을 초래하고 이브이의 각진 디자인이 부상 및 사망자 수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테슬라의 이천이십사 년 주주총회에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가 내년 어느 시점에 북미 이유의 시장에 대해 사이버트럭을 인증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최근 머스크는 국제시장을 위한 더 작고 쉽게 인증할 수 있는 사이버트럭 디자인에 대한 잠재적인 시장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테슬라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사이버트럭 픽업의 주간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처음으로 긍정적인 총마진을 달성했으며 텍사스주 지거에서 연간 십이만 오천 대 이상의 픽업을 생산하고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최근 뉴스에 따르면 포드는 주로 사이버트럭의 경쟁 압력으로 인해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전기 트럭 생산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테슬라의 사이버트럭은 빠르게 인기를 얻었으며 현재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 자동차 삼 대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성공은 포워드에 상당한 압력을 가해 회사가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에 대한 생산 계획을 재평가하게 만들었습니다. 이전의 포드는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 덕분에 전기 트럭 부문에서 선도적인 위치를 차지했으며 이는 확장되는 이브이 시장에서 강력한 발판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의 진입은 풍경을 재편하고 있으며 전기 트럭 분야에서 포워드의 입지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 곧 출시될 로바택시 및 기타 전기 자동차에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 사내 사천육백팔십 배터리의 네 가지 새로운 버전을 설계할 계획이므로 사이버트럭은 앞으로 더욱 개선될 예정입니다. 현재 테슬라는 대부분의 이브이 배터리를 패너소닉 에너지, 엘지 에너지 등 다른 회사에서 공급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용을 줄이고 이윤을 높이기 위해 미국에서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셀의 생산을 늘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사천육백팔십 배터리의 개발은 생산 결함으로 인해 표준 배터리 제조에서 이 퍼센트 미만의 양극이 손실된 것과 비교하여 시험 생산 중에 테슬라가 양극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손실하는 등 상당한 어려움에 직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배터리의 핵심 부품인 양극은 전기자동차에 동력을 공급하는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새로운 정보에 따르면 테슬라는 내년 중반까지 사이버트럭의 배터리에 건식 코팅 양극을 도입할 계획이며 이 기술을 활용해 주당 이천에서 삼천 대의 사이버트럭을 생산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전원과 기술, 엔지니어링의 조합으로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가장 안전한 차량 중 하나입니다. 기존 차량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사고를 견뎌낼 수 있습니다. 사이버트럭으로 캠핑카 경험을 즐기고자 하는 매니아들에게 흥미로운 소식은 사이버트럭이 준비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럭셔리 트레일러 제조사 리빙카가 사이버 트레일러 예약을 시작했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외관, 태양광 패널, 물 수집 시스템, 접이식 파티오를 갖춘 사이버트럭에서 영감을 받은 트레일러입니다. 회사에 따르면 이 트레일러는 성인 네 명과 어린이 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맞춤형 세미 모듈식 인테리어도 갖추고 있습니다. 사이버 트레일러의 태양광 패널은 최대 오 킬로와트의 태양 에너지를 생성하며 이는 레벨 이 속도로 이브이를 충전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제조업체에 따르면 이 트레일러에는 습도가 이십 퍼센트 이상인 조건에서 하루에 최대 구 갤런의 물을 추출할 수 있는 물 추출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첨단 물 재활용 기술을 통해 물이나 전기 연결 없이 완전한 독립형 생활이 가능합니다. 회사 웹사이트에 나열된 사양에 따르면 최대 배터리 용량은 백 케이더블유이며 최대 태양광 출력은 오천 더블유이고 길이는 이십칠 피트, 무게는 구천 파운드입니다. 사용자는 또한 천장에서 내려오는 드롭다운 침대와 접이식 야외 파티오를 갖춘 여섯 가지 레이아웃으로 내부 공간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사이버 트레일러의 가격은 십칠만 오천 달러이며 구매자는 현재 회사 웹사이트에서 환불 가능한 보증금 백 달러로 예약할 수 있고 예상 배송은 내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단순한 전기 픽업이 아닙니다. 이는 극한의 충돌 상황에서도 절대적인 보호 기능을 발휘한다는 증거입니다. 멕시코에서 발생한 두 가지 사고를 참조하십시오. 사이버트럭에 탑승한 모든 사람이 살아남았다는 것은 믿기 어렵지만 그것이 현실입니다. 테슬라는 가장 안전한 차량을 제조합니다. 초반 가격이 다소 망설여질 수 있지만 사이버트럭이 제공하는 품질과 최적의 보호 기능은 확실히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충돌 경고, 자동 제동, steering by wire 기술 같은 첨단 안전 기능과 결합된 견고한 스테인리스 스틸 디자인은 이 트럭이 독특한 외관을 지닌 것 이상의 믿을 수 있는 동반자임을 보여줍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을 통해 프리미엄 전기 자동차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사용자 보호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고 전체 전기 자동차 산업의 안전 기준을 높이고 있습니다.
생산량이 증가함에 따라 사이버트럭은 전기 픽업 시장에서 선호되는 선택이 되어 전 세계 사용자, 특히 안전을 중시하는 사용자에게 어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비록 시장에 늦게 출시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모두가 그 장점에 확신을 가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이버트럭의 논란이 많은 디자인이 경쟁사에 비해 오히려 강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사이버트럭과 같은 전기 트럭으로 전환할 생각이 있으신가요? 귀하의 결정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무엇인가요?